아이언샷이 불안정해지는 이유는 릴리즈 포인트가 잘못돼서 그래요. 제가 설명한 두 가지를 지키면 이 포인트가 올바라질 수 있습니다. 여기서 헤드가 넘어가면 자동으로 팔꿈치 위치가 내 몸 안에 위치하게 되면서 클럽을 받치는 동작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예요. 받친 다음에 이렇게 팔로 쭉 당겨서 끌고 오는 동작. 클럽과 팔이 나와의 어떤 관계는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고 하체만 이렇게 돌리는 겁니다. 이 두 가지는 절대 안 됩니다. 어떤 스윙을 하든 이 느낌으로 스윙을 하지 마세요. 이 연습으로 나의 불안정한 아이언을 안정적으로 바꾸길 바랍니다. 안녕하세요. 트리골프 한진호프로입니다. 오늘 레이저같이 날아가는 아이언샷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두 가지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. 첫 번째, 백스윙 탑에서 잘 받치고, 두 번째, 백스윙 탑에서 만들어진 꼬임에 의해서 팔이 리드돼서 내려온다. 꼬임이 풀려서 팔이 리드된다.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. 아이언샷이 불안정해지는 이유는 릴리즈 포인트가 잘못돼서 그래요. 내 몸 앞에서 릴리즈가 들어가면 공이 이렇게 눌려 맞으면서 레이저같이 쫙 낮게 깔려가게 되는데, 릴리즈 포인트 자체가 뒤쪽에서 이루어지면 공을 이렇게 퍼올리면서 치게 되고 공이 뜨기만 하고 비거리가 안 나가고 레이저같이 날아가지 않고 이렇게 힘없이 가게 되는 겁니다. 제가 설명한 두 가지를 지키면 이 포인트가 올바라질 수 있습니다. 자, 첫 번째, 잘 받치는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. 백스윙을 할 때 몸이 다 굳어져 있는 상태에서 백스윙을 하게 되면 팔은 내 몸에서 벗어나게 돼요. 그러면은 내 오른팔 동작이 받쳐지는 동작이 아닌 이렇게 뒤로 벌어지는 동작이 만들어지게 됩니다. 그러면 뒤에서 더 풀어칠 확률이 높아지게 돼요. 그래서 골반을 사용해서 백스윙 한다는 느낌을 이해하셔야 돼요. 이렇게 골반을 유, 어, 유연하게 경직된 상태로 아니고 힘 빼고 리드미컬하게 탁, 탁 이 리듬으로, 이 기분으로 백스윙을 스타트를 해주면 배가 같이 돌아가게 되면서 내 오른팔이 품 안에 위치하게 됩니다. 여기서 헤드가 넘어가면 자동으로 팔꿈치 위치가 내 몸 안에 위치하게 되면서 클럽을 받치는 동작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예요. 올바른 거랑 틀린 거랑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이런 형태가 틀린 모션이 되겠고, 그래서 안에서 이렇게 받쳐지는, 보이시죠? 이 첫 번째, 이 동작을 우선 만드셔야 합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가 중요해요. 두 번째, 꼬인 허리로 리드해서 다운스윙을 하는 건데요. 자, 이때 두 가지를 주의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첫 번째, 아, 내 품 안에 들어와야 되니까 끌고 오라는 이야기구나 하고 받친 다음에 이렇게 팔로 쭉 당겨서 끌고 오는 동작. 절대 안 됩니다. 타이밍을 맞출 수가 없어요. 안 됩니다. 자, 두 번째, 아, 그럼 팔이 아니고 하체로 리드하라는 이야기구나. 그래서 클럽과 팔의, 팔이 나와의 어떤 관계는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고 하체만 이렇게 돌리는 겁니다. 이것도 타이밍을 제대로 맞출 수가 없습니다. 이 두 가지는 절대 안 됩니다. 어떤 스윙을 하든 이 느낌으로 스윙을 하지 마세요. 자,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? 그래서 첫 번째, 골반으로 백스윙 한다 해서부터 시작이 됩니다. 그 느낌으로 백스윙을 하게 되면 백스윙 탑에서 몸의 허리 쪽이 쫙 꼬이게 됩니다. 자, 이때 받쳐졌을 때 무게감이 느껴지게 되고요. 자, 이 상태에서 꼬인 허리를 골반을 풀어준다 생각하면서 팔이 같이 내려오게 되면 내 오른팔이 내 몸 앞으로 쏙 들어와 있는 동작을 보게 됩니다. 돌린다 라는 느낌보단 꼬인 게 풀린다 라는 느낌입니다. 돌린다기보단 꼬인 게 풀린다. 제자리로. 다시 한번 받치고 꼬여지고 풀린다. 무게와 내가 받친 무게와 함께 꼬이고 풀리고 꼬이고 풀리고. 자, 여기서 순간적인 스탑이 이루어지면 품 안에서 릴리즈가 지금처럼 나오는 겁니다. 그럼 레이저처럼 쫙 깔려갈 수 있어요. 손맛이 좋아지고 비거리가 십오에서 이십 미터 정도는 늘 겁니다. 이 지금 설명한 두 가지만 지켜주시면 아이언이 좋아지고 내려오는 길 자체가 좋아지면서 우드, 유틸, 뭐 드라이버도 다 잘 맞게 됩니다. 이 연습으로 나의 불안정한 아이언을 안정적으로 바꾸길 바랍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제가 어, 아, 레이저처럼 쳐볼게요. 빵!